머리에 똥만 가득 차고 내공이 없는 것들은 꼭 외적으로 치장하고 포장하고 그냥 집 포장하느라고 명품 걸치고 꾸미고 바르고 쳐 바르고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야. 그러고 다니는 거야. 있어 보이려고. 근데 언니가 언니 자체는 있는 사람이야. 내적으로도 꽉 차있고 외적으로도 외모도 자신 있으니까 머리가 더벅머리가 돼도 영상 올리는 거야. 알긴 알아? 이 자체가 그냥 이 언니가 이, 이 자체가 그냥 삶인 줄 알아 그냥. 응? 야, 외모도 안 꿀리고, 응? 자신감이 있으니까 내적으로 자신감이 있으니까 멘탈이 강하니까 이러고 산다고. 그저 그냥 남한테 보이려고 그냥 치장하고 꾸미는 것들이 그냥 이거 쳐, 이거 바르고 저거 바르고 그냥, 응? 포장하느라고 가리느라고 정신없어가지고 명품 걸치고 쥐뿔도 없는 것들이 명품 걸치고 그냥 그러는 거 아니야. 인생 왜 이렇게 사냐 도대체. 응? 네 자신을 사랑해. 네 자신을 아끼고 꾸미라고. 이게 내 이렇게 더벅머리에 뭐 자다라 일어나고 그래. 이게 이 언니의 다 그냥, 응? 인생이야? 살아온 인생이야? 니들이 그러니까 동태눈가라는 거야. 어? 동태눈가를 아주 바나나 두 개 먹네. 똥파리, 응? 눈가래. 사람을 보는 눈이 있어야지. 응? 딱 말을 몇 마디 해보면 알아. 그 사람이 견적이 나온다고. 이 언니가 삼십 년 동안 상담만 해온 사람인데 그게 안 보이겠니? 그냥 모른 척 하는 거야. 나도 심심하니까. 응. 남자들 쓰레기들 많아. 그냥 모른 척 하는 거야 그냥. 내가 심심하니까. 응. 그러다가 보다가 지켜보다가 영 아니거든. 애가 쓰레기거든. 진짜 잡쓰레기거든. 그럼 차버리는 거야 그냥. 야 꺼져 하면서. 그런 적이 한두 번인 줄 알아? 이 언니가? 사람이 음, 내공이 있어야지 내공이. 근데 얼굴도 허접한 데다가 내공도 없는 애들 있어. 그건 진짜 그런 애들 제껴두고 진짜 그냥 한심한 애들이지. 근데 외모 상관없이 사람이 내공이 있어야지. 내적인 내적인 풍경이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응? 머리 빈 애들이 말 함부로 하지. 남 상처 주는지도 모르고 지 할 말 다 하고. 이 언니는 되도록이면 상처 안 주려고 말을 아낀다고. 니네들 내가 상처 주는 말 한 적 있냐? 응? 없을걸?
친한 애들 말이야, 친한 애들. 아, 갑자기 머리가 확 팽도네. 어떤 애 말에 꽂혀가지고 내가 오늘 연설을 늘어놓는다. 사람이 내적인 아름다움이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남 등쳐먹으려고 없는 놈이 여자 만나려고 그러고 그냥 삐까번쩍 그냥 으리번쩍 으리번쩍 그냥 꾸며대면서 그냥 여자 만나려고 그러고 그냥 있어 보이려고 그냥 있는 척 하면서 그냥 응? 에휴. 까보면 아무것도 없어. 신용 불량자 하다가 그냥 응? 카드 빚에 쪼달리고 그냥 왔다리 갔다리 남의 빚 져가지고 돈 뜯어가지고선 도망 다니고 그런 인생이 태반이라고. 응? 있는 사람은 절대 사람 마음에 상처 안 줘요. 여러분들 그걸 알아야지. 있는 사람들은, 가진 사람들은 절대로 사람 마음에 상처 안 준다고. 열등감에 열등감을 쩔어서 사람들에게 마음에 상처를 주는 거야. 내가 없으니까. 거기에 대한 어, 방어 심리로 남한테 상처를 입히는 거야. 내가 가지지 못한 거에 대한 불안감, 열등감 이것 때문에 나를 방어하느라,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한테 비수를 꽂는다고. 나를 보호하고 지키는 사람이 돼야지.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절대로 남한테 험한 소리 못해. 어. 내가 없으니까 나를 그냥 방어하느라고 어. 너 못 들어와. 나 너는 어, 나의 적이야. 사람을 다 적대감으로 대하니까 말이 이렇게 악플이 달리고 말을 함부로 하는 거지. 그러는 것이요. 음.